자, 좀 부족했네요. 기도하고 다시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 앞에 부족한 것 많습니다. 하나님 영광의 찬양과 모든 것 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예배를 통해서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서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며 같이 만물이 경배하는 귀한 나눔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진실한 예배자로
실한 예배자로 거룩한 물꽃으로 주께 드리기 원하네. 삶으로 고백하며 무릎으로 지킬 때 아버지여 영광 받으소서.
주 찬양해 전심으로 주 경배해 내 온 힘 다하여 나의 생애로 주를 갈망하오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거룩한 보좌 앞에
거룩한 보좌 앞에 나의 삶을 드리며 주를 높이기 원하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사 성령이여 여기 임하소서. 주 찬양해 전심으로 주 경배해 내 온 힘 다하여 나의 생애로 주를 갈망하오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주 찬양해 전심으로 주 경배해 내 온 힘 다하여 나의 생애로 주를 갈망하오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다른 방향으로 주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주님을 갈망합니다. 우리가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거룩하신 성령이여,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 찬양해.
찬양해 전심으로 주 경배해 내 온 힘 다하여 나의 생애로 주를 갈망하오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찬양해 전심으로 주 경배해 내 온 힘 다하여 나의 생애로 주를 갈망하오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찬양해 전심으로 주 경배해 내 온 힘 다하여 나의 생애로 주를 갈망하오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오늘 이 고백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감사와 영광과 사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진실한 예배자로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나눴던 이 곡을 잠시 설명을 해드리자면, 전심으로 진실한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예배 드리기 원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지정의, 지적으로 또 감정으로 또한 의로 우리의 행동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진실한 예배자, 감동의 예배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100% 은혜라고 해서 지적으로 동의만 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바로 그 진실한 예배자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지정의, 우리의 마음까지, 감정까지, 행동까지 다 하나님께 드려야지만 진실한 예배자가 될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와 이 기독교가 다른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성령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 성령의 역할이라는 것은 다른 종교의 그런 교리와 그런 지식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역사하여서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하고 변화시키는 그 성령의 은혜, 성령의 인도하심까지 다 포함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이비 종교와 또 다른 구원이 없는 종교와 다른 이유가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시는 그 인도하심, 이끄심, 그것을 순종함으로 진실한 예배자가 우리가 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축복합니다. 다음 곡은 지성소의 소리라는 곡이죠.
진실한 예배자로.
자, 이 지성소는 하늘에 계신 천국뿐만 아니고 이 땅에 지상의 교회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 천국의 은혜를 맛보는 귀한 찬양되기 원합니다. 날 부르시는 것, 주의 임재와 영광 있는 것, 세상 그 어느 자도 바꿀 수 없는 살아계신 지존자의 그늘, 아버지 날 부르시는 것, 주의 사랑과 은혜 있는 것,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깊은 평화 그 안에 가득하네.
주님의 성전에 나 주님의 성소에 가장 거룩한 주님 집 성소에 주님의 성전에 나 주님의 성소에 가장 거룩한 주님 집 성소에 서리라. 아버지 날 부르시는 것 주의 임재와 영광 있는 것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살아계신 지존자의 그늘 성전에 나 주님의 성소에 가장 거룩한 주님 지성소에 주님의 성전에 나 주님의 성소에 가장 거룩한 주님 지성소에 서리라. 하나님의 구름 나를 인도하시네. 하나님의 불꽃 나를 지켜주시네. 하나님의 임재 나를 살게 하시네. 하나님의 영광 나를 보게 하시네. 주님의 성전에 나 주님의 성소에 가장 거룩한 주님 성소에 주님의 성전에 나 주님의 성소에 가장 거룩한 주님 성소에 서리라. 전에 주님의 성소에 가장 거룩한 주님 성소에 주님의 성전에 주님 성소에 가장 거룩한 주님 지성소에 서리라.
자, 이 지성소의 소리라는 그런 찬양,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천국에는 많은 전도자들 또한 선교자들이 받는 그러한 보좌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더 많이 하나님께 헌신하였던 사람들, 또 하나님께 또 전도에 열심히 부셨던 그런 사람들이 다 별과 같이 빛난 더 많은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옆에 그런 받을 상급을 생각하면서 주님 주신 열심을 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곡은 내 삶을 깨트립니다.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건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거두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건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거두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님 참된 같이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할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아낌없이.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거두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